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
김대희 아내 지경선 결혼 이야기. 김대희는 Kim Jun Ho와 함께 선배 개그맨으로 잔뼈가 굵은 개그맨이지만 여전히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Kim Jun Ho만큼은 아니지만 다양한 예능 방송에 출연을 하면서 인기를 얻고 있지요. 이번 글에서는 김대희와 김대희 아내 지경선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김대희 프로필. 김대희 나이는 1974년 6월 24일 생으로 고향은 서울입니다. 김대희 학력은 청주대학교 연극영화과이며 데뷔는 1999년 KBS 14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를 했지요. 김대희는 개그 콘서트의 주축 멤버로 활동을 하면서 대중적인 개그맨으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뿐만 아니라 드라마 등에도 출연을 하면서 연기력을 뽐내기도 했습니다. 김대희는 원래 연극영화학과 출신인데요. 김대희의 꿈이 개그맨이라기보다는 배우가 먼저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김대희 이혼, 재혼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김대희 부인 지경선 결혼 스토리. 김대희는 2006년 1월 21일 항공사 승무원이었던 지경선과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두 사람의 결혼 스토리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김대희 아내 지경선은 탤런트 김형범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당시 지경선의 직업은 대한항공 스튜어디스였는데 개그맨이나 배우들의 최고의 신부 직업이 스튜어디스였지요. 김대희는 아내의 첫눈에 반해 꼭 결혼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김대희 지경선 부부의 결혼은 쉽지 않았습니다. 김대희 아내 지경선, 집안에서 결혼을 반대를 했기 때문이지요. 라고 농담식으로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코미디언이라는 직업 자체가 조금 가벼운 이미지가 있었기 때문에 지경선 집안에서 이런 것을 반대 이유로 삼은 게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김대희 딸과 정관 수술. 김대희는 현재 3명의 딸을 가진 딸바보 아빠입니다. 아마 아들이 한 명 있었으면 금상첨화였을 텐데 딸 자매 셋이서 행복하게 살아갈 생각을 해보면 딸 셋 아빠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벌써 3명의 자녀가 있으니 김대희는 이제 더 이상 자녀 계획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과거 방송 때문에 정관 수술을 했는데요. 이제 더 이상 아이를 낳고 싶어도 낳을 수 없는 상황이지요. 라고 정관 수술에 대한 아픈 기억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김대희 복면가왕. 김대희는 참 재주가 많은 개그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개그맨들이 머리가 좋다는 말이 많은데 김대희를 보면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애드립도 잘하고 재치도 많아서 시청자들에게 늘 큰 웃음을 주고 있지요. 김대희는 심지어 노래까지 잘하는데요. 복면가왕 등대맨으로 출연을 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1라운드에서 탈락했지만 김대희는 의미 있는 소감을 말했습니다. 라며 출연 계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김대희는 여러 재주를 가지고 있으면서 딸바보의 면모, 아내를 사랑하는 멋진 남편의 모습 등 여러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개그 콘서트에 복귀를 했는데 개그 콘서트가 다시 인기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미디 프로그램의 인기를 이끌던 개그 콘서트의 하락이 씁쓸하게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 코미디언들이 살아야지 방송계가 살고 더 재미있는 방송들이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김대희와 같은 개그맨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코미디는 아직 죽지 않은 것 같습니다.